자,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처녀 총각들이 결혼하기 전에 신경을 좀 쓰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뭐냐 하면 그동안에 자기가 저지른 어떤 과거의 사실이나 잘못이 될 만한 것들을 SNS 상에서 다 삭제시켜 버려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처녀가 결혼 전에 한 남자와 사귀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진을 보니까 너무나 가깝게 지낸 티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결혼 상대자가 보면은 좀 이상하다고 의심하기 쉽겠다 생각해가지고 그런 사진들이 있으면 빨리 SNS 상에서 지워버려야죠. 그래가지고 다 찾아가면서 delete, delete, 삭제, 삭제하고 다 이제 버튼 눌러가지고 지웁니다. 그런데 그 중에 보면은 도저히 지울 수 없는 사진이나 기록들이 어디 다른 데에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참 지울 수도 없고 난감하죠. 그런데 그런 나의 그 과거에 좋지 못한 기록들을 지워주는 전문 업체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에 관련된 것을 좀 공부하게 될 때 포렌식이라고 하는 단어를 한 번쯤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포렌식이라고 하는 단어를 들어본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들어봤으면 손 들어보세요. 예, 들어보신 분, 젊은 사람, 특별히 컴퓨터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들어봤죠. 그런데 뭐 나이 드신 분들은 포렌식 하면 그게 뭐야 하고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게 무슨 단어냐 하면 로마의 포럼과 공공이라고 하는 퍼블릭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합성해서 생긴 이 라틴어 말이에요. 이가 뭐냐 하면은 어떤 범죄 수사와 관련된 모든 기술을 의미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포렌식. 그래서 요즘은 디지털 포렌식, 뭐 e-forensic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이는 컴퓨터나 스마트폰이나 각종 그 전자기기 같은 디지털 증거물을 수집해가지고 범죄의 증거를 수집하는 과학수사 기술입니다. 마치 시신을 부검하는 것처럼 그 기계를 부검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죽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이 사람이 자살을 했는지 아니면 타살을 당했는지 혹은 자살을 위장한 타살을 당했는지 시체를 부검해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디지털 포렌식 수사를 하면은 그 컴퓨터에 삭제된 기록까지 전부 다 회복시켜 가지고 범죄 행위를 낱낱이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범죄자는 자기의 그 범죄 행위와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자기가 쓰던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없애려고 합니다. 그리고 포렌식 수사를 하지 못하도록 기기를 불능화시키려고 합니다. 반대로 수사관의 입장에서는 반드시 그 범죄자의 쓰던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거기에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어떤 범죄 수사의 증거를 찾기 위해서 지문 채취를 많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요즘은 디지털 포렌식 수사를 많이 합니다. 그것이 더 확실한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은 한동안 한국의 최순실이 사용했다고 하는 태블릿 PC를 하도 말이 많으니까 국립과학수사연구실에서 디지털 포렌식 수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궁금하시면은 한번 여러분들이 알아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 또 한국에서는 총선이 치러지고 난 다음에 사전투표에 대해서 디지털 조작이 있었다고 계속해서 의의를 제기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봐도 조금 이상하긴 좀 합니다. 비상식적이긴 해요. 그래서 그 박영하 교수님이라고 있는데 펜실베니아 물리통계학 박사이시고 지금 명지대 교수이신 그 박영하 교수님이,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분이더라고요. 옛날에 예비고사, 오늘날로 말하면 수능 시험에서 만점을 받은 사람이에요. 전국에서 만점을 받은 사람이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이 만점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이번 그 사전 투표와 본 투표 간의 그 통계학 자료를 이렇게 보면서 이것은 1,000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졌는데 한 번에 다 한쪽만 나오는 것과 같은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어떤 분들이 1,000개의 동전을 다 앞쪽만으로 다 해놨으면 똑같이 나오지 뭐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laughs> 재밌는 사건이죠.
그리고 또 이 서울대 그 통계학 명예 교수이고 또 한림원 그 7대 학장이신 박승현 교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한국의 통계학의 대가입니다. 거장입니다. 이분 밑으로 통계학 박사가 한 30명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분이 기자하고 이제 질문을 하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그 사전선거의 그 통계는 신이 작정을 하고 도와줘야 나오는 수치다 하고 그렇게 애들러 학자의 입장에서 완곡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그 아주 쇼킹한 그 뉴스는 미국의 월터 미베인이라고 하는 그 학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하버드대 또 예일대를 나오고 미시건 대학에서 정치학, 통계학 교수를 하고 있는 분인데, 이분은 세계에서 부정선거 탐지 전문가 넘버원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역할을 보면은 이전에 그 트럼프 대통령과 클린턴 그 힐러리 그 대선 치를 때 힐러리 측에서 져가지고 이분한테 조사 의뢰를 했습니다. 이번 선거가 트럼프가 부정선거를 저지르지 않았느냐 조사를 좀 해다오 해가지고 이분이 조사를 해가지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선거는 부정선거가 아니다. 그래서 모든 부정선거의 의혹을 다 말끔히 잠재우신 분이 이분입니다. 그래서 세계의 어떤 그 부정선거가 일어났느냐 안 일어났느냐 하는 것을 조사하기 위해서는 이분한테 의뢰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전에 과거에 8개 나라에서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보고서를 쓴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8개 나라가 진짜 다 부정선거를 저지른 것이 판명이 됐습니다. 그 가운데 볼리비아 대선은 이분이 부정선거라고 해가지고 거기에서 폭동이 일어나서 사실로 밝혀져서 볼리비아 대통령이 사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콩고나 이라크, 여기도 이분이 부정선거가 일어났다고 보고서를 썼는데 여기도 역시 폭동이 일어나서 선거가 다시 치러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9번째로 한국의 총선은 fraud, 사기다 하고 보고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한국이 막 또 발칵 뒤집혀졌죠. 말이 많았죠. 도대체 fraud라고 하는, 사기라고 하는 의미가 뭐냐 하고 막 자기 나름대로 또 해석을 하니까 이분이 다시 또 2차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몇 시간 전에 작성을 한 거 올라왔더라고요. 몇 시간 전에 제가 봤습니다.
근데 거기에 보니까 아주 확실하게 해놨더라고요. 더 자료를 아마 보충해가지고 연구했는지 거기에 보게 되게 되면 2020년 총선은 fraudulently manipulated, 사기적으로 조작이 되었다 하고 결론을 딱 내버렸습니다. 보통 학자가 그렇게 단호하게 결론을 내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fraudulently, fraud 하면 사기인데 fraudulently 사기적으로 manipulated, 조작이 됐다고 이렇게 보고서를 작성을 해놨으니까 이분의 그 영향력이 막강합니다. 이분이 대학에서 학생들을 또 사람들을 가르치는 교수이다 보니까 이게 통계학적으로 다 연구 대상이 세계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것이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나중에 다 연구하면서 이게 다 교과서에도 실릴 수가 있습니다. 연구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참 수치스러운 일이 일어났다고 뭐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것을 이제 의심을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그 가운데 이번 총선에서 낙선한 어느 당의 후보가 이거 이상하다, 확인해 보자 하고 법원에 증거 보존 신청을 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개표기나 또 개표기 제어용 컴퓨터나 선거용 이 관리용 서버를 보존해 달라고 신청을 했는데 법원에서 기각을 시켜버렸어요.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컴퓨터 서버를 어디에서 임차했는데 5월 1일 날 그 서버를 돌려준다 그래요. 돌려줬다 그래요. 그런데 이 서버를 돌려주는데 나중에 포렌식 수사를 할 수 없게끔 degaussing이나 무식하게 드릴로 뚫어가지고 파기한다고 그래요. 하여간 여러분, 범죄자는 완전 범죄를 하려고 어찌하든지 자기의 범죄 증거를 없애려고 하고, 반대로 수사관은 범죄의 단서와 증거를 확보하려고 합니다. 그래야 법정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을 여러분 내 자신과 한번 대입을 해보십시다. 성경적으로. 내가 죄를 저질렀습니다. 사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는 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입니다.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죄가 발각되면 큰일 납니다. 죄가 탄로나면은 명예를 잃을 수가 있고 돈도 잃고 감옥도 가고 어쩌면 사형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고로 여러분, 나는 죄를 부인해야만 합니다. 안 그랬어요. 모르겠는데요. 기억이 안 나는데요. 하고 오리발을 내밀어야 합니다. 거짓말을 해야 돼요.
그런데 반면에 나를 수사하는 수사관은 여러분 증거 없이 야 너가 죄를 저질렀잖아 하고 법정에서 그냥 범죄자하고 말다툼만 해서는 안 됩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증거를 가지고 와야 됩니다. 만약 범죄자가 어떤 역적 모의를 했다면은 그 역적 모의를 한 사람들의 통화 기록을 가지고 와서 법정에서 까야 됩니다. 그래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증거도 없이 그냥 무턱대고 사람들을 심판해서 지옥에 보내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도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야, 이 미련한 녀석아 나가라고 하면은 나중에 심판을 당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어떤 사람에게 목마를 때 냉수 한 컵을 대접하면 그 사람의 또 상을 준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때 벌을 받는 사람이나 상을 받는 사람이 너무 오래된 과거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전혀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습니다. 진짜 내가 저 사람에게 대해서 이 미련한 녀석아 라고 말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진짜 어떤 사람이 목마를 때 내가 냉수 한 컵을 대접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겁니다. 이럴 때 예수님이 포렌식 수사를 하는 것처럼 과거에 내가 했던 그 행위의 말들이나 행위의 모든 것을 음성 녹화하는 것처럼 그것을 비디오 녹화한 것처럼 그것을 다 공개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 예수님의 상벌에 대한 심판이 누구도 인정할 수 있는 정의로운 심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로마서 14장 10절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우리 각인이 자기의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저희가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자에게 직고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이 내가 네 죄를 알렸다고 하실 때 우리는 주여, 저는 저의 죄를 모릅니다. 기억이 전혀 안 납니다. 저는 치매 환자입니다. 이렇게 오리발을 내밀 수가 있겠죠. 실제로 뭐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떡합니까? 이때 하나님은 증거를 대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양심이란 것을 끄집어내고 마치 디지털 포렌식처럼 지어진 기억을 되살려냅니다. 그것을 보면은 누구도 자기의 죄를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고로 주여 죽을 죄를 졌습니다 하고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 자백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죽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직고하는 것보다 이 땅에 살아있을 때 하나님께 자기의 죄를 먼저 직고하는 겁니다. 즉 그게 뭐냐? 회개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아주 원초적인 근본적인 복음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도 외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도 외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 자기의 죄를 통회하고 자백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용서를 해주십니다. 더 나아가서 천국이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차피 들통나고 직고해야 될 죄를 회개하지 않고 자꾸 숨기려고 하고 오리발을 내밀면 가중처벌을 받습니다. 회개를 미루면 미룰수록 재앙은 더 커지게 됩니다. 반면 회개가 빠르면 빠를수록 하나님과 더 가까워집니다. 가장 미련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죄를 안 지었다 하고 오리발을 내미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은 다 죄를 짓는 죄인이라고 했는데 나는 죄를 안 지었다고 하면은 도리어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괘씸죄가 더 추가되고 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 나올 때 죄를 숨길 필요 조금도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려고 죄를 회개시키는 것이지 우리를 정죄하려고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고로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하늘나라에 가기 전에 모든 죄를 다 청산합니다. 그런데 인간이 자기의 죄를 청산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욕심쟁이는 계속해서 욕심을 부리고요. 교만한 자는 여전히 교만하고요. 불평하는 자는 계속 불평 원망하고요. 못된 자는 여전히 못되게 말하고 행동합니다. 이때 자기의 죄를 청산하고 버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뭐냐면 육체의 고난을 한번 겪어보는 겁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이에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자기의 죄를 그쳤습니다. 사람이 여러분 모든 일이 잘 되고 형통할 때에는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당하거나 육체의 고난이 아주 크게 임할 때는 자연스럽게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고 자기의 죄를 회개하게 됩니다. 보통 여러분 사람들이 병들어 죽잖아요. 병들 때 보통 고통을 겪잖아요. 아프잖아요. 이게 성경적으로 무슨 뜻이냐 하면은 바로 그동안 지은 잘못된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지은 죄를 다 회개하고 용서받고 천국에서 의인의 상급을 받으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번에 이 COVID-19 전염병으로 인해서 우리가 많은 고통을 당합니다. 그러나 반면 이 고통으로 인해서 우리의 생활이 절제가 됩니다. 정욕을 쫓아가지 않습니다. 술 취함과 방탕함에서 벗어납니다. 그리고 술집이 망해요. 한국의 러브호텔도 망해요. 카지노도 망해요. 한국의 이태원 클럽은 안 망했다고 발버둥 치다가 요번에 확진자 막 거기서 터져가지고 그냥 이태원 야단이 나버리고 말았더라고요. 그 후로는 성경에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쫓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함과 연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쫓아 행한 것이 지난 때가 족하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전염병이 돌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육체의 고통이 오고 병들 때에 사람들이 회개했습니다. 죄를 그쳤습니다. 그러자 전염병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그 땅을 고치셨습니다. 즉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함으로 하나님이 땅을 고치셨어요. 치료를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됐어요. 하나님은 여러분 회개하는 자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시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왕 여러분 이 땅에서 회개를 하든지 하늘나라에 가가지고 회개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하여간 하나님 앞에 직고를 해야 되는데, 심판을 당해서 직고하는 것보다 미리미리 직고를 하고 미리미리 용서를 받는 것이 훨씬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화가 됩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너 이거 잘못했지, 잘못했지 하고 치조하는 수사관이 되었지만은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변호해 주시는 변호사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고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직접 고하면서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하나님 앞에 보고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이랬어요, 저랬어요. 오늘은 이 사람 만나서 이랬고요, 저 사람 만나서 저랬고요. 이 일은 이렇게 처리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순간순간 도와주셨어요. 고마워요. 하나님 이제 피곤해서 잠 좀 자려고 합니다. 꿈속에서도 저를 지켜주시고 저에게 가르쳐 주실 것 있으면 한 수 가르쳐 주세요. 이러쿵 저러쿵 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소곤소곤 얘기할 수가 있어요. 사람은 여러분 누구나 하나님 앞에 무슨 모습으로 직고를 해야 됩니다. 심판을 당할 때가 돼서 직고하게 되게 되면 너무 당황스럽고 위험합니다. 죄는 미리미리 이 땅에서 가장 빠르게 직고함으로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정하신 하나님과 사랑의 대화를 날마다 날마다 직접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결코 외롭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무슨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은 솔직하고 정직하게 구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감정을 숨길 필요가 없습니다. 외식을 떨 필요 없어요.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사실대로 구하십시오. 너무 거창하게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격식을 차리고 어색하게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이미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아들과 함께 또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구하면 하나님께서 또한 직접 들으십니다. 그리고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는 무슨 생명 없는 돌멩이나 허공을 향하여 내뿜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 직접 구함으로 이 어지러운 세상 중에서도 큰 위로와 함께 잔잔한 행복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